다윗에게 언약, 약속을 체결하면서 하는 이 모습은요, 자기가 어떤 유익을 얻고자 언약을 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누군가와 약속을 하고 언약을 맺을, 어떤 계약을 맺을 때는 내가 불리한 계약을 맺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요나단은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철저하게 자신에게 불리한 계약입니다. 그런데 이 계약을 맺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맺을 수 있는 약속이고 계약인 거예요. 누구와? 믿음의 동역자와. 그리고 먼저 손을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간관계를 한번 좀 오늘 이 하루 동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요나단과 같이 내가 먼저 손해를 입더라도 내게 유익이 돌아오지 않더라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주고 싶어서 약속하고 언약을 맺는 이 믿음의 관계가 있는가? 믿음의 동역자가 있는가? 여러분, 친한 친구를 만드는 것은요, 이런 방법으로 시작이 됩니다. 누구와 내가 정말 격이 없는 친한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그가 먼저 다가와 주기를 바래서는 안 됩니다. 정말 친하게 그 삶을 나누기로 한다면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이 맞습니다. 아, 나 저 사람과 정말 친해지고 싶은데, 정말 깊은 관계가 되고 싶은데 아무리 기다려도 되지 않아요. 어떻게 되는가? 내가 먼저 한 발자국 다가가면 됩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서 그 삶을 어루만져 주면 그도 내 삶을 어루만져 주는 것이죠. 만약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좋은 동역자의 관계가 세워지기를 원한다면 오늘 이 하루는 어떤 하루가 되어야 되니까 요나단과 같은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다윗에게 진실되이 먼저 다가가는 것처럼 그에게 먼저 다가가십시오. 그래서 그 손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도 내 손을 잡아주게 되는 겁니다. 내가 손잡지만 손을 잡는 동시에 나도 손잡힘을 당하는 거죠. 믿음의 좋은 동역의 관계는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이 귀한 다윗을 향한 사랑을 보면 정말 세상이 이해하지 못할 사랑이죠. 왕자로서의 기득권을 포기하는 사랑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는 위치, 이거는 세상적으로 보면 정말 엄청난 욕심입니다. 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인간적으로 한번 이뤄보고 싶은 부분이에요. 그런데 그걸 지금 내려놓고 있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은 무엇일까요? 어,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 가운데 은혜의 하루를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기득권은 무엇일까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기득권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어, 아주 거대하고 엄청난 일을 해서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 아닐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일이지만, 작은 일에 순종하는 것이지만 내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죠. 남편으로서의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아내로서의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어머니의 입장에서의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또 내가 주변 이웃을 향해서 한 사람의 이웃과 친구로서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현재 이 교회를 섬기며 사랑하면서 여러분의 위치에서 가지고 있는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그걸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아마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두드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작지만 실천해 나갈 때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줄 수, 알아주지 못할 때도 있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삶은 정말 귀하고 귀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지요. 오늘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그 왕좌의 자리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 기득권을 포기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기득권을 누리는 자리에서만 기득권만 누리고 싶습니다라는 위치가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오늘 요나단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그런 삶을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한번 섬기고 한 발짝 뒤로 물러서고 한 번 더 내가 다가가서 안아주고 그렇게 사랑과 기득권을 포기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제가 어떤 책에서 이런 한 글을 읽었는데요. 일본에 스기하라 치우네라는 분이 계셨대요. 이분의 별명이 있는데 일본의 오스카 쉰들러. 저도 이 책을 읽고서 처음으로 아, 이런 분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태어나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서천하신 분인데요. 세계 제이 차 대전 당시에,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리투아니아의 주재 영사였습니다.
아, 근데 이분이 어떤 일을 했냐면 그 당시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니까 리투나, 리투아니아라는 나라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폴란드에서 이제 탈출한 유태인들이 아, 그 대사관 앞에 잔뜩 한 육천 명 정도가 몰려온 겁니다. 이유인즉슨 어, 지금 이들이 나치로부터 쫓김을 당하고 있는데 러시아를 통과해서 일본을 거쳐서 카리브해로 가는 것이 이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어요. 그러니 일본을 통과하려면 일본 통과 비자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리투아니아로 와서 우리 일본을 통과할 수 있는 비자를 발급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이 스기하라 치우네가 일본 당국에 요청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발급해 주지 마라. 거절을 당합니다. 네, 이분이 크리스찬이었던 거예요. 생명에 달린 일인데 어떻게 될까? 이거 지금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나라에도 순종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나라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게 되는 대사관이에요. 대사예요. 그런데 생명이 살린 일입니다. 또 한 번 요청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할까요? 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요청할 때 일본 정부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 번 더 요청하면 이제 파국 명령을 본국으로 돌아 소환 명령을 내리겠다. 근데 이분이 정말 이 문제 앞에서 고민하다가 자신의 그 안락한 보장된 생활이 박탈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비자를 발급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보통 한 달에 삼백 명 정도 비자 발급을 해줄 수 있는데 이십구 일 동안 끼니도 제대로 때우지 못한 채 그냥 샌드위치 먹으면서 육천 명에게 모두 발급을 해주는, 아내와 함께 붙어서 이 일을 하게 됩니다. 나라에서, 일본에서는 본국 소환 명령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기차가 떠나는 그 순간에도 그 기차에서도 작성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비자 발급 스탬프를 창밖으로 던져주면서 어, 어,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천 명이라는 이 생명이 어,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스기하라 치우네 리투아니아 대사는 본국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됐을까요? 예, 이제 정부 관리로서 더 일을 이제 계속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생을 작은 회사, 수출회사에서 통역하는 것으로 그의 일생을 마치게 됩니다. 육천 명의 살린 일, 그리고 나의 미래를 보장받는 일을 계속하는 것. 여러분이라면 어떤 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참 힘든 일이에요. 그가 이런 일을 하지 못했더라도 우리가 감히 손가락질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결정했어요. 내 일생 자리 지키는 삶으로 살지 않겠다. 사람을 살리는 일로 살겠다.
결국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의 인생을 마치게 되었는데 그의 인생 마지막에 이스라엘로부터 열방의 의인이라는 훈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죠. 한 거룩한 인생을 통하여 육천 명이라는 귀한 사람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렇게 많은 사람을 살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내 기득권을 하나를 내려놓는다면 어쩌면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귀한 삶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내가 내려놓게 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돼, 어제 저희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주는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다, 제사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이 하루의 삶에서 드릴 수 있는 예배는 무엇일까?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기득권은 무엇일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묵상을 통해 실천하는 귀하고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전체적인 말씀 속에서 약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좀 어떠신지요? 누군가의 약속을 세우면 정말 그 약속을 생명같이 지키십니까? 아, 오늘 말씀에는 언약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 언약을 채운다. 이거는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세우는 약속이 언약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세우는 약속이라는 의미는 이거는 깨질 수 없는 약속이다라고 하는 의미죠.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혹시 제가 이전에 누군가와의 소중한 약속을 세웠는데 혹시 저의 실수로 저의 부족함으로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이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갈 수 있을지 제게 생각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예. 약속이라는 것은요, 어, 정말 소중하게 해야 됩니다. 함부로 남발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나 한번 소중하게 약속을 하게 되면 정말 생명처럼 지킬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삶이에요. 오늘 지나간 삶 가운데 혹여 지나간 약속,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그러나 이제는 지나가 버려서 지킬 수 없는 약속이 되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약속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요나단이 다윗을 온전히 이렇게 세워주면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알아보겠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이 정말 자기를, 자네를 죽이는 것이라면 안전하게 도망갈 수 있도록 해주겠고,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지 않다면 아버지와 다시 평온한 관계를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네 라고 그의 인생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워져야 될 삶, 생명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지금 요나단의 이 귀한 약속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한 생명이 온전히 힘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온전하게 품어주고 또 세워줘야 될 내 대상은 누구인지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에게 요나단 같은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은 다윗입니까? 요나단입니까? 또 우리의 자녀, 우리의 가족에게 요나단과 다윗과 같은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그렇게 축복하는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주님, 내 삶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삶, 또 우리 자녀의 삶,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정말 요나단과 같은 친구 만나게 해 주십시오. 다윗과 같은 친구 만나게 해 주십시오. 다윗도 의리 있죠. 요나단과의 이 언약을 맺은 후에 요나단의 아들 가운데 므비보셋이라는 그만 이 전쟁 중에 도망가다가 유모가 떨어뜨려서 이 다리를 다쳐서 절개되는 인생, 정말 비참할 수밖에 없는 그 인생을 나중에 다윗이 품게 됩니다. 그리고 왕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왕자의 자리까지 앉히게 돼요. 그의 인생을 이렇게 보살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이 우정을 통해서 얼마나 귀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아, 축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주님, 내 인생뿐만 아니라 또 사랑하는 우리 자녀의 삶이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해주십시오. 다윗과 요나단처럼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인도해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언약의 관계, 사랑의 관계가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있게 해주십시오. 만남의 축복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공부를 하고 있다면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십시오. 또 사랑하는 자녀가 귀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좋은 상사 만나게 해주십시오. 또 좋은 선후배 관계 이루게 해주십시오. 또 사랑하는 자녀가 이제 결혼의 대상자를 구하고 있다면 정말 귀한 믿음의 동역자, 함께할 수 있는 귀한 배필 만나게 해주십시오. 내 삶을 올려드리고 자녀의 삶을 올려드리고 사랑하는 중보 기도의 대상자의 삶을 올려드리면서 오늘 이 기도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그냥 이 자리에서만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실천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나단의 삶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 플러스 다윗을 향한 거룩한 사랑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님, 나도 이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내게 허락해 주신 사람들을 마음껏 사랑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만 많은 하루도 되지 말게 하시고, 사랑만 많은 하루도 되게 하지 말게 하시고, 위로는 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하루, 옆으로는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마음껏 사랑하는 하루, 그렇게 믿음과 사랑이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놀라운 예배 허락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귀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오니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향한 사랑으로 온전히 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놀라운 은혜로 온전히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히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거룩하신 은혜를 따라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마음껏 사랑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사랑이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은혜로 오늘 이 하루가 온전히 예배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은 온전히 주님께만 향하여 있음을 고백하며 나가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갈 때 정말 요나단은 엄청난 기득권을 지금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그는 왕이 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바 된 사람을 그는 인정했고 그를 세워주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포기하여 한 사람 한 영혼을 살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한 영혼을 살린 것이 아니라 수만 명, 수천 명, 수만 명을 살린 그 놀라운 은혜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기득권 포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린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서 작지만 작은 기득권을 포기하여 사랑하여 주시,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 내게 주어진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작지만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오늘 내려놓아야 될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삶을 닮아, 요나단의 이 귀한 삶을 닮아 내려놓아야 될, 포기해야 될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게 주어진 권리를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살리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그 귀한 은혜로 오늘 이 하루를 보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어진 작은 물질이 있다면 그 물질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어진 권리가 있다면 그 권리를 사랑하는 데